예, 반갑습니다. 짜잔, 레오입니다. 주제에 맞게 건축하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요, 오늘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의 주제 장애인의 날 한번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레고 레고. 첫 번째 작품은 레오의 작품입니다. 저의 건축 제목은요, 하늘을 나는 휠체어, 어디든지 자유롭게 갈 수 있다. 레작가. 휠체어를 타면은 사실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어디 먼데 가기가 꽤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하늘을 나는 휠체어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가 하늘을 날면서 지금 이제 땅에서 이제 하늘을 날아가는 겁니다. 예, 아주 이렇게 비상하게 쫙. 예, 첫 번째 레오의 <laughs> 작품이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은 다르지 않다. 자, 제작가 실버님이 건축을 해주셨습니다. 오, 여기 오른쪽에는 일반 정상인이 있고요, 비장애인이 있고, 여기에는 장애인이 있습니다. 휠체어를 이렇게 건축을 잘해주셨고요. 아, 이 휠체어 나보다 훨씬 잘했다. 이렇게, 야, 등받이도 있다, 휠체어에. 아, 내 것도 있지. 오, 너무나도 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사람 두 명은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자, 세 번째 작품입니다. 장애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뽑기 다들 와서 하세요. 뽑기를 와서 하라고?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뽑기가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뽑기를 해야 되나봐. 이렇게 건축을 해주셨습니다. 네. 새싹을 들고 있는 한 친구가 휠체어를 타고 있거든요. 뽑기에 어떤 게 의미심장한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뭐가 떨어졌구나.
장애인이 느끼는 것을 상상하기. 장애인이 느끼는 것을 상상하기. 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상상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작품 아주 의미 있게 너무나도 잘 보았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장애인 휠체어 헬렌님이 해주셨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휠체어에 이렇게 장애인 친구가 타고 있는 거를 이렇게 건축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예쁘게 잘 이렇게 해주셨고요. 이렇게 팔걸이도 있고 바퀴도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발을 이렇게 댈 수 있는 발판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건축하시느라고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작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장애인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좋아 주십시오. 자, 다음 작품 한번 보러 갈게요. 아이고, 부활해서 살아야겠구만. 토템으로 맨날 마의 아이고 아파가지고. 이 토템을 싹 다 챙긴 후 서바이벌로 게임을 바꾼 뒤 다음으로 가보십시오. 아, 저건 뭐야? 잠깐 위에 건 좀 봐볼게. 그러니 장애인은 배려합시다. 오늘은 장애인의 날. 이거를 자, 한번 토템을 한번 해보자. 이 토템을 싹 다 챙긴 후 서바이벌로 게임을 바꾼 뒤 다음 뒤로 가보십시오. 서바이벌로 바꾸고요. 이거 푸게면 토템이 나오나? 아닌데? 이 토템이 어디 있는 거야? 윌사이 토템을 말하는 거야? 아니면 이 토템? 오우씨, 나 죽는 거야? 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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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다음 작품입니다. 자, 제목 장애인의 쓸쓸한 죽음. 자동차 사고로 온몸이 마비가 된 죽은 사람이다. 묵념. 자, 다음 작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액자에 돌아가신 분을 좀 추모하려고 이렇게 해주셨고요. 앞에는 십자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추모하는 이런 곳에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분들도 이렇게 또 운전도 하시잖아요. 그래서 좀 운전도 항상 조심하시면서 하셨으면 좀 좋겠고, 자, 다음 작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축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작품, 장애인을 사랑하는 마음. 이렇게 큰 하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휠체어, 전동 휠체어인가요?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봤었던 휠체어 중에 굉장히 멋있는 휠체어인 것 같아요. 바퀴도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고, 중간에 바퀴가 두 개가 이렇게 또 달려있고, <laughs> 뒤에 바퀴가 총 6개인데, 오, 전동 휠체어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우리 휠체어 건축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는 나의 영원한 친구야. 제작자 킬럼. 겁나 못 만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폭죽도 터지고, 아, 멍멍인가 보다. 우리 장애인을 이렇게 안내견이 이렇게 장애인분을 이렇게 인솔하면서 길을 안내해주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강아지도 굉장히 예쁘고 정말 좀 독창적인 이렇게 건축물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저도 그랬고 다른 분들은 휠체어를 많이 이렇게 건축을 해주셨는데, 안내견과 우리 장애인분을 이렇게 건축을 해주셨습니다. 자, 안에 더 있다고 해서 한번 강아지 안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강아지 안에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네. 나에게 마음도 나눠줘서 고마워. 가슴이 뭉클해지려고 합니다. 안내견과 이렇게 장애인을 잘 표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작품은 장애인은 꽃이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꽃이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예쁜 소녀가 휠체어에 앉아있고 옆에 이렇게 꽃을 예쁘게 건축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짧은 시간 내에 건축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야? 벌써 영상을 다 본 거야? 혹시 왕스킵한 건 아니겠지? 그럼 이 영상도 이 영상도 꼭 다 보고 가. 레바.